오늘은 구약성경의 룻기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새벽기도 때 이제 100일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따라오고 계십니까? 별로 대답이 시원치 않은 것 같으세요? 오늘이 30일 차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체크하다 보니까 이렇게 체크하는 또 재미가 이렇게 있어요. 체크도 하고 저는 형광펜으로도 이렇게 찍찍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여러분 새벽에 오셔서 또 하루에 10장씩 이렇게 말씀을 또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며 시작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새벽에 못 오시는 분들은 또 유튜브로 송출되는 영상 함께 또 듣거나 또 읽으면서 같이 100일 성경 통독 참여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반기에 1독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 새벽에 또 이렇게 성경을 읽다 보니까 그전에는 그냥 넘어갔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또 발견하기도 하고 또 새로운 곳에서 또 이렇게 은혜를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말씀을 읽고 10장 중에서 특히 마음에 이렇게 좀 많이 와닿는 부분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성경 통독을 하다가 이 룻기의 말씀이 좀 많이 저에게 또 은혜가 되어서 그 말씀을 좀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보통 룻기 설교를 언제 많이 할까요? 여러분 이 룻기 설교를 언제 들어보신 것 같으세요? 어버이 주일에 보통 많이 하죠. 가정의 달에. 며느리 룻이 시어머니를, 이 홀 시어머니를 따라가겠다고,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하는 내용이 이제 룻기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룻의 이 효도, 효심을 잘 본받고 부모를 공경하라, 이런 메시지를 전하기에 참 좋은 내용이죠. 그런데 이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서 모압을 떠나서 이 베들레헴으로 갔던 것은 단순히 효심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효심도 있었지만 룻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어머니와 함께 갔던 것입니다. 이 룻의 선택과 그 신앙적인 결단 가운데에 어떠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는지, 그 결과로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셨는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룻기 1장 1절을 여러분 한번 먼저 보시면은요, 이 사사시대에 흉년이 들었다고 말씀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흉년이 찾아왔어요. 그래서 그 베들레헴에서 한 가정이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갔습니다. 한 가족이 모압 땅으로 이주를 했는데 남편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였습니다. 근데 이 부부에게는 아들이 둘이 있었어요. 그렇게 이제 네 식구가 모압으로 이민을 갔는데 그곳에서 그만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이 장성해서 그 모압 여인들을 아내로 각각 맞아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10년 뒤에 이 아들들도 차례대로 세상을 떠났어요. 자식은 없고요. 그래서 이 네 식구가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갔는 순식간에 이 나오미는 남편도 잃고 사랑하는 두 아들도 잃고 과부가 된 거예요. 게다가 며느리들마저 다 과부가 된 거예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상실감으로 인하여서 이 나오미가 괴로워했습니다. 손주도 없어서 이 대가 끊어지게 될 위험에 처해 있었던 겁니다. 이 나오미가 고향을 떠날 때는 그래도 나름대로 여유도 있고 부유한 상태였는데 지금은 다 잃어버리고 텅 빈 상태라고 나오미는 탄식하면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나오미가 모압 땅에서 남편을 잃고 아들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이제 그 유대 땅에 흉년이 이제 다 끝나고 유대 땅에도 먹을 것이 있고 곡식들이 있다라는 소문을 듣고 이 나오미가 다시 고향으로 가기를 결단합니다. 그러면서 며느리더러 다 너네들 이제 친정으로 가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너희들도 나처럼 남편 없이 어떻게 그렇게 평생을 살겠느냐? 내가 너무 미안하다. 너희들은 이제 다 친정으로 돌아가라. 나는 이제 고향으로 가련다. 근데 며느리들이 어머니 어떻게 저희가 어머니를 놓고 갈 수 있나요? 안 가겠다 그러는 거를 나오미가 등 떠밀어서 며느리 하나를 보냅니다. 근데 다른 며느리였던 이 룻은 끝까지 나오미를, 시어머니를 따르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어머니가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가 머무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묻히시는 곳에 나도 묻히시겠습니다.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룻은 두 가지 이유로 시어머니를 따라가는 겁니다. 먼저는 룻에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룻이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이방 여인이었어요. 이방 신들을 섬기는 사람이었는데 시집을 와가지고 믿는 가정에 시집을 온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게 되고 교회를 다니게 된 겁니다. 여러분, 그런 가정들이 좀 있죠.
우리 교회도 결혼해서 믿게 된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룻이 그렇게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믿게 된 하나님을 룻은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는 수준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신앙이 이 룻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룻이 어머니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간다라고 하는 거는 자기 고향인 모압을 떠나서 자기 친정을 떠나서 낯선 곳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게다가 가진 것도 다 잃어버렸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외롭고 가난한 그런 삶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룻이 하나님을 따라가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나님을 더 잘 예배할 수 있는 곳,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 모압의 우상과 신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라가겠다고 지금 룻이 결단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전에는 교회를 다니지 않았는데 결혼하면서 장가가서 또 시집가서 처가나 또 시댁에 교회를 다니셔서 믿음 생활 시작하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또 우리 교회에 이렇게 등록하셔서 출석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정말 잘 하셨다고, 정말 훌륭하다고 칭찬해 드리고 싶어요. 쉬운 게 아닙니다. 근데 그렇게 알게 된 하나님을 바라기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믿음까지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이 룻이 시어머니를 따라가게 된 이유는 그 홀로 된 어머니가 불쌍하게 느껴졌고 안쓰럽게 느껴졌기 때문이에요. 혼자 처량하게 또 쓸쓸하게 고향으로 돌아가게 될 어머니가 눈에 밟히는 거예요. 자신마저 떠나면 진짜 어머니 곁에는 아무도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나오미가 내가 어머니를 좀 가서 도와야겠다, 생계가 막막한데 나라도 가서 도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어머니를 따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 위한 신앙적인 결단과 더불어서 홀로 된 시어머니를 돌보기 위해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바라기는 룻처럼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결단하고 믿고 고백하는 성도 되시고, 또 하나님을 믿고 따르기로 결단했다면 내게 익숙했던 것들, 내가 의지했던 것들, 또는 내가 신으로 섬겼던 것들, 우상으로 섬겼던 것들을 버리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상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게 우상이고, 하나님보다 더 우선되는 게 우상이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우상이에요.
우리는 사람을 의지할 수도 있고 내 경험과 내 자존심과 내 신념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심지어 자식도 우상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돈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그러나 여러분, 이 시간에 하나님만을 최우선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룻과 나오미가 그렇게 모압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요. 마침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였습니다. 룻이 어머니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밭에 가서 제가 이삭을 좀 주워올게요. 추수 때니 추수하는 사람들이 추수하고 나서 그 밭에 떨어진 이삭들을 제가 좀 주워와서 좀 우리가 배부르게 먹지는 못해도 아마 끼니는 좀 때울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어머니 다녀올게요. 누가 좀 자비를 좀 베풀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밭으로 나갔어요. 그리고 어느 밭에 들어가서 추수한 사람들 뒤를 따라다니면서 땅에 떨어진 이삭을 주웠습니다. 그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라고 하는 사람의 그 밭에 들어가게 됐는데요. 알고 보니까 이 보아스는 돌아가신 그 시아버지의 가까운 친척이었던 거예요. 그렇게 이삭을 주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의 이 전통을, 이 관습을 우리가 문화를 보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추수할 때에 추수하다 보면 여러분 곡식을 베고 곡식을 나르고 하면서 그 곡식에서 이삭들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줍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그네나 가난한 사람들이 그 이삭을 주워서 끼니를 때울 수 있게 싹 다 그것마저도 줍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추수하는 뒤를 쫓아다니면서 이 룻이 그 이삭들을 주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이삭을 줍는 그 룻을 마침 이 밭에 나왔던 이 보아스가 보게 됩니다. 그가 이 하인에게 물어요. 이보게 저 젊은 아가씨는 누구인가? 그 하인이 대답합니다. 내 주인님, 모압 여자인데 나오미가 돌아올 때에 같이 따라왔다고 합니다. 그의 며느리라고 합니다. 아침에 찾아오더니 일꾼들 뒤를 쫓아다니면서 이삭을 좀 줍게 해달라고 부탁했기에 제가 그러라고 했더니 아침부터 저렇게 아주 이삭을 줍고 있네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이삭을 줍는 게 얼마나 고된 일이었겠습니까?
허리를 그 하나를 주스려고 허리를 숙이고 쭈그려 앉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그 이삭이 땅에 떨어졌으니 흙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하나 흙을 후후 불어가면서 털어가면서 가지고 온 이제 주머니에다가 하나하나 나다를 그거를 이게 담아야 되니 이게 보통 일이냐라는 거예요. 이 주순 이 보리를 가지고 그 보리 이삭을 빻은 다음에 반죽으로 만들어서 불에 구워서 빵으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 물에 불려가지고 죽으로 만들어 먹기도 하고, 아니면 그걸 볶아서 볶은 곡식으로 먹기도 했는데, 이 어머니와 함께 끼니를 때워야 되니 열심히 아침부터 이 룻이 이삭을 주웠고 있었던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한들 얼마나 주술 수 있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두 사람이 끼니를 먹어야 되는데 이 어머니가 집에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룻이 하루 종일 이삭을 주워서 가지고 들어가야 한 두 끼 이 정도 이제 겨우 먹을 수 있는 거예요. 빵 몇 조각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면서 이삭을 줍고 있는 이 룻을 보면서 이 보아스의 마음이 참 안타깝고 참 딱한 겁니다. 그래서 이 보아스가 이 룻을 불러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다른 밭으로 가지 말고 여기 내 소유에 있는 밭에서 이삭을 주우라는 거예요. 우리 집 일꾼들에게 일러둘 테니까 걱정 말고 여기서 주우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여러분 눈치도 보이겠죠? 일꾼들이 일하는데 방해되니까 좀 저리 가라고 이런 얘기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보아스가 여기서 그걸 하라는 거예요. 목마르면은 일꾼들이 길러온 물도 좀 마시고 좀 쉬었다가 하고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룻이 말합니다. 저는 이방 여인인데 어떻게 저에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보아스가 말합니다. 얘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이 죽은 후에 시어머니를 모시고 이곳까지 왔다죠. 하나님께서 당신이 한 일들을 갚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룻을 축복해줘요. 보아스는 룻이 불쌍해서 동정을 베푸는 것이 아닙니다. 보아스는 룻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친척이었으니까. 나오미가 오면서 남편도 죽고 아들들도 잃고 며느리 하나랑 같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그 안타까운 사연을 보아스도 들었어요. 들었는데 룻을 실제로 본 거는 이때가 처음인 거죠.
그러면서 단순히 이 어머니를 따라왔던 그 효심에 너무나 귀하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서 이 모압 여인이 어떻게 이렇게 그곳에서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가, 그게 너무 신기하고 대견스러운 거예요. 그 룻의 믿음과 헌신에 이 보아스가 놀란 겁니다. 그래서 당신의 그 귀한 일들을 하나님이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기를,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내가 축복한다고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식사 시간이 되니까 룻을 불러요. 일꾼들이 다 모여서 이제 밥을 먹을 때에 빵을 주어서 빵을 먹게 하고 볶은 곡식을 줘서 어머니와 같이 드시라고 이렇게 친절을 베풀어 줍니다. 다시 밥을 먹고 이제 일꾼들이 이제 오후에 이제 일하러 나가는데에 일꾼들을 따로 불러서 얘기를 합니다. 저 아가씨가 곡식단 사이에서 그 이삭을 줍게 하라고. 그리고 절대로 눈치 준다거나 못되게 굴어서는 안 된다. 저 아가씨를 위하여서 추수하면서 추수하는 그 보릿단을 조금씩 뽑아서 내버려두게, 그렇게 당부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삭 하나하나 주려면 여러분 얼마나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고 줘봐야 얼만큼 죽겠습니까? 이 보아스가 그 곡식단을 일부러 흘리라는 거예요. 룻을 위해서 더 많이 이 이삭을 주워갈 수 있도록. 그러니까 이 룻이 참 배려심이 많은 겁니다. 만약에 그냥 줬다면 내가 그지예요? 나한테 동정 베푸지 마세요. 이렇게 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자존심 상할 수 있으니까 곡식단을 일부러 흘리라는 거예요. 이 보아스가 참 지혜로운 사람이죠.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 룻이 이삭을 주었는데 얼만큼 주었느냐면 20kg을 준 거예요. 쌀 20kg 한 포대를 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누구 덕분이에요? 보아스 덕분이에요. 일꾼들이 이 곡식단을 많이 흘렸나 봐요. 그 20kg나 되는 며칠은 먹을 수 있는 아주 넉넉한 양을 이 룻이 수확하게 됩니다. 보아스가 아니었으면 여러분 이 룻은 이밭저밭 돌아다니면서 일꾼들 눈치 보면서 아마 그 이삭을 주었을 거예요. 보아스는 그렇게 다른 사람의 딱한 형편을 보고 그냥 넘어가지 않았던 착한 심성을 가졌던 사람이었습니다. 무엇이 필요한지를 알았고 내가 무엇을 어떻게 도와야 하는지 알았던 사람이었어요.
아까 앞에서 이 보아스가 룻을 칭찬하잖아요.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되돌려 주기를 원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런데 말로만 한 것이 아니라 직접 자기가 룻을 도와주면서 축복의 통로가 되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말로는 참 잘해요. 내가 말로는 당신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당신을 내가 돕고 싶어요. 어떡하죠? 그런데 실제로는 기도하지 않고 도와주지 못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보아스는 그렇지 않았어요. 당신이 잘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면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해 최선을 다해 그 사람을 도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주변에 룻과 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또 힘든 일을 당하는 사람, 누군가의 도움과 필요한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 기꺼이 여러분의 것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따뜻한 마음, 그 사랑의 실천을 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보아스를 통해 큰 일을 행하시는 겁니다. 룻과 보아스의 첫 만남이 바로 이랬어요. 두 사람이 후에 결혼을 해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그런데 한 가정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 바둑이나 장기를 할 때에 바둑돌을 둔다든지 장기말을 뒀다가 아이고 이게 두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잘못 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한테 아이 좀 물러줘. 한 번만 봐줘. 그래서 돌을 무르잖아요. 무른다라는 뜻 여러분 아시겠죠? 그런데 이스라엘에 무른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땅을 무른다든지 기업을 무르는 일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셨던 말씀인데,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형편이 어려워서 땅을 팔아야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은 가나안 땅이 들어갔을 때 하나님께서 지파별로 분배했고 그 조상들에게 대대로 이어져 내려오는 땅입니다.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함부로 사고 팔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쩔 수 없이 땅을 파는 경우가 생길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가까운 친척들 중에서 그 땅을 도로 사왔어요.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땅을 무른다라는 거예요. 다시 도로 가지고 오는 겁니다. 또 종으로 팔려가는 경우에도 가까운 친척들이 돈을 내고 그를 해방시켜 줍니다. 다시 그 가정으로 돌려보낼 수 있게 해줘요. 그거를 사람을 무른다 그래요.
또 기업을 무른다라고 말합니다. 나오미의 가정처럼 대가 끊게 되는 경우에는 가까운 친척들이 대를 잇기 위해서 그 홀로 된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였어요. 그래서 동생이 홀로 된 형수를 자기 아내로 맞아들이고 가장 가까운 친척이 그렇게 아내로 맞아들이는 겁니다. 그거를 뭐라 그러냐면은 기업을 무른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기업을 무르는 것은 가족을 보호하고 그 홀로 된 여인을 보호하는 사회보장제도예요. 하나님이 그걸 만드신 겁니다. 우리 생각에는 아니 유교 문화가 우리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아니 형수랑 어떻게 결혼을 하고 친척끼리 어떻게 결혼을 하나 싶은데, 이거는 그 가족을 보호하기 위한 가족을 책임지는 사회보장제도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 가정의 대가 끊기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이 보아스가 돌아가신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가까운 친척이었어요. 근데 이 기업을 무르는 거는 강요를 하지 않습니다. 아유, 나도 형편이 어려워서 내가 어떻게 그 식구들을 내가 다 책임지냐고, 내가 어떻게 다 먹여 살리냐고, 우리 식구 먹고 살기도 힘들다 그러면 안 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보아스는 기꺼이 룻의 기업 무를 자가 되어줬습니다. 동정으로 결혼한 것도 아니고 책무감으로 결혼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녀의 믿음 때문에, 그녀의 헌신과 그녀의 착한 마음에 이 보아스가 반한 겁니다. 원래는 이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 순번이 아니에요. 이 먼저 더 가까운 친척이 있었어요. 근데 그가 자기 권리를 포기하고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가 되어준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보아스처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군가를 보호하고 누군가를 인정하고 축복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더 큰 일을 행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럼 룻은 어떠냐? 룻도 억지로 결혼한 것이 아니에요. 룻을 따라다니는 젊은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이 보아스와 룻은 나이 차이가 많이 났어요. 그런데 이 룻이 그 보아스가 보여준 따뜻한 마음, 그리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라는 거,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룻도 보아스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실을 맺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어서 아들을 낳았는데 아들의 이름이 오벳이었어요. 여러분, 4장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룻기 4장 16절과 17절 보겠습니다.
룻기 4장 16절과 17절. 네, 우리 16절도 화면에 좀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룻기 4장 16절과 17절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아멘. 자, 여러분, 보아스와 룻 사이에 아들이 태어났어요. 그 아들의 손자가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룻기의 이야기는 단순한 보아스와 룻의 로맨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시어머니를 잘 섬긴 며느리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보아스와 룻은 다윗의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였던 거고, 여러분이 다윗의 자손에 누가 태어나셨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죠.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이 가정이 사용된 거예요. 이 룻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모압 여인이었는데 그가 하나님을 믿기로 결단했던 그 룻은 예수님의 조상이 된 거고 다윗의 조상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과 섭리는 신실한 믿음으로 결단했던 사람들을 통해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어요. 그것은 인종을 뛰어넘는 것이고 민족을 뛰어넘는 것이고 나라를 뛰어넘는 것입니다. 이방 여인이었지만 그가 하나님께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룻을 통하여서 그 후손 가운데에 다윗을 허락하여 주셨고 그 후손 가운데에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라는 거예요. 나오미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면서 내 삶이 텅 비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텅 빈 나오미의 삶에 하나님은 은혜로 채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나오미의 이름이 기쁨이라는 뜻입니다. 근데 그가 고향에 올 때에 사람들이 나오미 오랜만이에요. 10년 만에 보네요. 어떻게 지냈어요? 어머, 남편이 어떻게 그렇게 일찍 돌아가셨을까? 아들들이 어떻게 그렇게 다 먼저 세상을 떠났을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나오미가 그럽니다. 저를 다시는 나오미라고 부르지 마세요. 저를 마라라고 부르세요. 마라라는 거는 쓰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자기를 그렇게 불러달라는 거예요. 지금 내 인생이 그렇게 지금 망가지고 부서졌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고통과 괴로움으로 차 있었던 텅 빈 인생이었던 나오미의 삶을 그의 원래 이름대로 기쁨으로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순전한 그 사랑과 섬김, 어떤 사랑을 하면서 대가를 바라거나 사랑이 돌아오지 않을 때에 서운해서 화가 나기도 하고 그런 마음으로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보아스와 룻은 순전한 마음으로 대가를 바라지 않고 도와주었어요. 시어머니를 섬겼습니다. 그렇게 순전한 마음으로 돕고자 했던 그 두 사람을 하나님이 도우시고 복주시고 그 가정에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을 행하시게 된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 우리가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누가 룻처럼 믿음으로 결단하시겠습니까? 룻처럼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결단할 필요가 있는 분들은 여러분 이 시간에 그렇게 고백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누가 룻처럼 헌신하시겠습니까? 주변의 나오미처럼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여러분 도와주고 헌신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보아스처럼 돌보겠습니까? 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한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고 도와주고 보호해주는 보아스와 보아스가 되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과 우리 사랑과 우리 섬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크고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순전한 사랑 가운데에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